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4경주 1800m 경주 시작됐습니다. 10마리가 일제히 질주를 시작한 가운데 4번 은성 챔피언 다실바 기수와 함께 앞서고 바깥쪽에 위치한 7번 퍼플스타 역시 이효식 기수와 선두 싸움에 가세했습니다. 안쪽에는 3번 로드투톱 정동철 기수와 첫 승을 노리면서 앞서 나갑니다. 그 뒤에는 10번 피스비듀가 전진구 기수와 함께 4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6번 모로, 그리고 8번 크리솔 시에라, 1번 스텔스 모드, 그리고 5번 닥터레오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선두부터 3번 로드투톱, 4번 은성 챔피언 두 마리 앞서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 3위권 7번 퍼플스타, 6번 모로와 8번 크리솔 시에라, 10번 피스비듀, 5번 닥터레오, 그리고 좀 떨어져서 2번 커널 플라잉, 1번 스텔스 모드가 따라가고 가장 뒤쪽에 김태경 기수와 호흡 맞추고 있는 9번 스타드래건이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안쪽에 위치한 3번 로드투톱이 여전히 선두입니다. 하지만 바로 옆에 붙어있는 4번 은성 챔피언, 그리고 7번 퍼플스타 만만치 않습니다. 세 마리가 앞서고 뒤쪽에서 5번 닥터레오, 바깥쪽으로 8번 크리솔 시에라, 10번 피스비듀까지 이제 두 번째 곡선주로 중반쯤 지나가고 있습니다. 인코스 3번 로드투톱 여전히 정동철 기수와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과연 첫 승을 따낼 수 있을지. 바로 옆에는 4번 은성 챔피언이 다실바 기수와 함께 붙어있고 7번 퍼플스타 이효식 기수, 이렇게 세 마리 초반부터 지금까지 선두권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에서도 로드투톱 여전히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3번 로드투톱 바깥쪽에 7번 퍼플스타, 안쪽으로 파고드는 5번 닥터레오와 우에다 기수, 그리고 가운데 위치한 4번 은성 챔피언과 다실바 기수가 따라가 봅니다. 선두 싸움 세 마리, 하지만 5번 닥터레오가 여기에 가세했습니다. 바깥쪽에 7번 퍼플스타, 그리고 3번 로드투톱, 5번 닥터레오, 세 마리가 거의 동시선상에서 따라오고 있습니다. 과연 결승선 먼저 통과하는 말은 누굴까요? 5번 닥터레오, 그리고 3번 로드투톱, 그리고 7번 퍼플스타. 백광열 조교사가 관리하는 닥터레오가 우승하면서 이제 1000승까지 단 1승만 남았습니다. 닥터레오의 첫 승, 백광열 조교사 999승. 이번 경주 우승하면서 닥터레오가 우에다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백광열 조교사 999승을 달성하는 그 순간입니다. 닥터레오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 이어서 3번 로드투톱과 7번 퍼플스타 순으로 들어왔습니다.